안녕하세요. 생존 가이드 코난입니다. 자, 요즘 국제 정세가 심상치 않죠. 핵무기를 쏜다 만다 이런 얘기 계속 들리고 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우리 가족이 먹을 비상식량을 준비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탕과 밀가루를 아주 쉽게 패킹하는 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설탕 이 15kg 한 푸대랑 또 밀가루 20kg짜리 한 푸대 같은 경우는 아직도 한 15,000원 정도에 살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저는 싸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만약 큰일이 터지게 된다면은 이런 거 전부 다 수입품이기 때문에 그땐 가격이 엄청나게 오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설탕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 실질적으로는 거의 없죠. 엄청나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고요. 이런 밀가루 같은 경우도 이런 것들 잘만 패킹을 한다 하면은 이것도 몇 년 이상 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패킹하는 방법들은 제가 2리터짜리 페트병을 보여드렸었는데 너무 조그맣기 때문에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. 좀 더 쉬운 방법들이 이런 이 10리터짜리 페트병을 이용하는 방법들입니다. 이런 것들은 의외로 구하기가 쉬워요. 여러분들 아파트 재활용장에 가면은 이런 10리터짜리, 5리터짜리 생수 페트병도 있고요. 또 약간 통이 비슷하긴 한데 그 외에 이 요소수 통 같은 경우도 있어요. 그거는 요소수 통 같은 경우는 이 뚜껑에 요소수라고 적혀 있는데, 저는 생수 통도 쓰지만 요소수 통도 써요. 어차피 요소란 게 우리 몸에서 소변의 주 성분이기도 하고, 이 안에다가 물을 넣어서 잘 헹궈서 닦아서 잘 말리게 된다면은 설탕 같은 경우 보관할 때는 큰 문제는 없다고 보거든요. 만약 그게 좀 불안하다 싶은 분들은 이 안에다가 비닐봉지를 하나 넣어놓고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통 말고도 재활용장에 가면 이렇게 중국 술, 이거 5리터 정도 되는데 이런 것들도 쉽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 갖고 와서 앞뒤를 잘 닦아서 잘 말리고 잘 그렇게 하면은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먼저 이 설탕을 한번 제가 개봉을 해서 이 통에다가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설탕이 흘리지 않게끔 쟁반을 받쳐주고요. 이 종이 포대 보면은 아주 얇은 비닐밖에 없거든요. 요거는 좀 장기 보관을 하려면은 좀 불안하죠. 그리고 간단히 만들어준 종이로 이 깔때기를 만들어주고요. 자, 여기다가 천천히, 네, 아주 잘 들어가죠? 이렇게 쭉쭉쭉쭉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
사람이 밥을 안 먹어도 30일 동안 살 수가 있다고 하죠. 물을 안 마시면은 3일밖에 못 살고요. 하지만은 밥을 안 먹더라도 설탕만 먹으면은 한 4, 5개월 정도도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비상시에 설탕은 정말 중요한 비상식량이라고 할 수가 있죠. 네, 이제 통이 거의 다 차 올랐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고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주고 해야 이 안에 공기가 없이 가스가 밑에까지 잘 압축이 되니까 한 번씩 흔들어주고 한번 탁탁탁탁 쳐주세요. 네, 거의 찼는데 좀 더 흔들면 또 공간이 생기긴 해요. 네, 거의 목구멍까지 찼습니다. 네, 거의 꽉 찼죠? 자, 마지막입니다. 꼭. 이렇게 하면은 장기간 동안 보관을 해도 수분이라든가 산소랑 접촉할 일이 없기 때문에 훨씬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겠죠. 자, 무게를 재보죠. 네, 9.4kg입니다. 어때요? 잘 보셨나요? 이렇게 만 몇천 원짜리 설탕 한 포대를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넣어놨는데 이게 언제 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만약 쓰이게 된다면은 우리 가족과 나의 생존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잘 보셨나요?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